히브리서를 읽으면 구약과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오늘은 더 구약 같습니다. 그러니 신약이지만 구약에 있는 내용을 말씀하죠. 그래서 제가 신약 성경을 설교하지만 마치 구약을 설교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말씀이 그러하니까 그렇다, 그렇게 여기시면 될 겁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딱 봐도 광야 성막에 대한 내용임을 알 수 있죠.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이 첫 언약, 첫 언약. <clears throat> 다른 말로 뭐라고 하면 될까요? 첫 언약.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첫 번째 언약을 우리가 흔히 무슨 언약 그러던가요? 1번 결혼 언약, 2번 시내산 언약. 예? 예, 너무 잘하시네. <clears throat> 시내산 언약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빼내시고, 내가 이거 한 100번도 더 이야기했을 겁니다. 제일 먼저 시내산으로 데리고 갔다 그랬잖아요. 뭐 중간에 홍해, 마라, 엘림 이런 것들은 가는 길에 거쳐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첫 목적지는 시내산이었습니다. 시내산. 그 시내산에 도착한 다음 모세를 산 위로 부르시고는 언약을 맺습니다. 그 언약의 중심, 핵심 내용이 지난주에 또 말씀드렸지만 잊어버렸을 거다 생각하고 제가 말씀드리죠. 너희가 나를 잘 섬기고 내 말을 순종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래 말하면 기억나죠? 예. 아마 말하기 전에 기억났을 건데, 그 목사님 물었으면 대답할 건데 그럴지 모르겠어요. 그게 첫 언약의 핵심 내용입니다. 핵심 내용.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 요게 골자란 말이에요. 자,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시내산 언약을 주실 때 그 언약의 내용 중에는 예법도 있었고 성소에 관한 말씀도 있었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걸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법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에 대한 규례, 그런 걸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되는가, 그런 방법들을 하나님께서 다 일러주셨어요. 그런 예법, 그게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의 내용 안에 있어요. 언약의 내용 안에 있단 말이죠. 그리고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그러면 이게 여기서 세상에 속했다 해서 세속적이란 의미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구분하는 의미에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시내산에서 언약의 말씀 주실 때 그 내용 안에는 이 땅에서 짓는 성소, 성막에 대한 내용도 함께 있었더라, 그 말씀이죠. 이해가 되셨죠? 예, 제가 그 말했죠. 시내산에서 크게 받은 것 두 개가 율법과 성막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 율법도 받고 성막에 대한 내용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은 예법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세상에 지은 성막, 성소도 받았더라. 그 말씀을 히브리서 기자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그 성소에 대한 것들을 쭉 설명합니다. 쭉 설명해요. 2절 이하에 보면은 여러 기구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다시 출애굽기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잠시 오늘은 받자고요. 왜? 그 내용이니까. 2절에 보시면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광야 장막, 다른 말로 성막입니다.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등잔대가 있더라. <clears throat> 이 등잔대 바깥들에서 물두멍을 지나 휘장을 탁 제치고 들어가면 성소 안에 들어갑니다. 그죠? 예, 성소 안에 들어가요. 거기에 세 가지 기구가 있었더라고 했거든요. 자, 진짜 많이 설명했는데 이 세 개가 <laughs> 무엇 무엇인지. 자, 들어갑니다. 자, 동쪽 방향에서 들어가요. 왜? 문은 동쪽에 있기 때문에 동쪽에서 휘장 치고 딱 들어갑니다. 동쪽에 오른쪽은 무슨 쪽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몰라도 되겠고, 동쪽에서 딱 오른쪽 가면은 뭐가 있다 했어요? 딱 들어가서 요렇게 오른쪽 보면 뭐가 있어요? 아, 맞았어요. 떡상이 있습니다. 그거 지금 뒤에 나오는 상 진설병을 말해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왼쪽으로 보면은요, 예, 등잔대에 있습니다. 들어가서 저 앞에 마주 휘장 앞에 하나 딱 있는 기구는요, 분향단. 오늘 본문에는 금향로라고 되어 있어요. 요 세 기구가 성소에 있습니다. 자, 다시 열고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뭐 있어요? 떡상. 왼쪽에 뭐 있어요? 등잔대. 맞은편 끝에 뭐 있어요? 분향대, 분향단, 금향로, 그게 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세요. 자, 먼저 등잔대 말하고 있어요. 성막에 없는 게 있다고 그랬죠. 뭐가 없어요, 성막에? 빛, 창문이 없어요, 창문. 성막은 양사방으로 꽉꽉 막혀 있어요. 그 빛이 들어올 구멍이 하나도 없어요. 그 말은 뭐예요? 외부의 빛에 절대 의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외부의 빛을 절대 의존하지 않아요. 이 안에 있는 등잔대에서 밝히는 그 빛만 의존하도록 되어 있어요. 안에서 제사장들이 활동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바깥 외부의 빛이 아니라 그 안에서 비춰주는 등잔대의 빛, 그 빛만을 가지고 저들은 섬기고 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이 시대의 제사장이라 그랬죠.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가 제사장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빛은 세상 빛이 아니라 등잔대가 되시라. 나는 세상의 빛이요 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이 우리의 빛이어야 합니다. 그 빛을 우리가 받아서 이 땅에서 활동을 하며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등잔대는 나는 빛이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가 있다고요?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그래, 상과 진설병. 아까 들어갔으면 딱 오른쪽에 떡상이 있어요. 그걸 진설병 상이라 그래도 그렇게 하게 돼요. 여기 진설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그 히브리어로 말하자면 파님, 파님. 이 파님이라고 하는 말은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이 파님 더하기 엘 하면요, 파님 엘 되죠. 여기 붙으면은요, 버니엘 그래 되는 거예요. 그 버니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얼굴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얼굴. 다시 말하면 진설병, 이 말은 하나님의 면전에 있는 떡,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 앞에 있는 떡. 이게 6개 6개 두 줄로 위에 올려져 있는데 12개죠. 뭘 상징한다 했습니까? 12지파를 상징한다 그랬습니다. 이걸 매 안식일에 떡을 교체해요. 떡을 교체해요. 매 안식일에 떡을 교체하면 일주일 동안 그 떡이 12개가 고스란히 그 위에 있게 됩니다. 항상 있어요. 그런데 다음 안식일에 가서 새로 만들어 온 떡을 12개 놓고 그 위에 있던 일주일 된 떡은 교체하고 가져와요. 그리고 그건 제사장들의 양식이 됩니다. 아무도 못 먹어요. 아무도 못 먹어요. 근데 이거 누가 한번 먹은 적이 있었죠? 누가 먹었습니까? 저는 안 먹었어요. <laughs> 누가 먹어요? 다윗 때에, 그죠? 다윗의 군사들이 배고파서 이 성소에 들어갔어요. 이건 먹었잖아요. 이건 먹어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못 먹는데 그때 너무 허기져서 이거라도 먹자 해서 먹었지만 벌 안 내렸습니다. 하나님이 안 내린 그런 적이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는 떡, 여호와의 면전 있는 떡, 그래서 진설병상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떡은요, 1년 365일 항상 올려져 있게 됩니다. 제사장 된 우리, 처음에 제사장이 그렇지요. 우리가 먹어야 될 참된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니 그랬어요. 너희는 나를 먹어야 돼. 예수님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먹는 자는, 그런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무슨 뭐지? 사람 이렇게 먹는, 예? 뭐야? 그런 게 있다고 지금 사람을 막 먹는, 여러분 실제 말이죠. 초대 교회 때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한 중에 한 가지가 저들은 서로 시체를 뜯어먹는다. 서로 사람이 먹는다. 왜? 성찬식에 우리가 떡을 먹으면서 이건 주의 몸이니 하면서 몸을 받아 먹으라 막 그러잖아요. 이게 바깥으로 나가면서 잘못 와전되어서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을 먹는, 그게 진짜로 초대교회 때 역시 그 교회 역사, 그 기독교 역사에서 보면 그게 나와요. 그래서 더 박해를 많이 받았던 그런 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산다. 요한복음 6장 57절에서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때 이 시대 제사장은 우리는 매일매일 이 떡이요 365일 거기에 놓여 있어야 돼요. 우리 1년 365일 우리가 진짜 먹어야 될 생명의 양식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입니다. 말씀이에요. 그래서 매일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은 참 유리하죠. 왜 늘 새벽마다 말씀을 먹으니까요. 혹시 못 나오시더라도 집에서 늘 말씀 묵상하고 매일 읽는 습관을 가지면은 참 좋겠다는 거죠. 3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 그런 표현을 해요. 둘째 휘장이 무엇일까요? 자, 조금 전에 제가 물두멍, 바깥에 있는 물두멍을 딱 지나면 휘장을 딱 제치고 성소에 들어간다 그랬죠. 그게 첫째 휘장이에요. 첫째 휘장. 그 다음에 들어가서 또 제칠 수 있는 휘장이 하나 더 있어요. 어디 들어갈 때요? 예, 지성소 들어갈 때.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짓는 휘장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둘째 휘장입니다. 그게 둘째 휘장을 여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제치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데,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3절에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그래. 이상하잖아요. 아까 제가 성소에 딱 들어가면은 저 맞은편에 뭐가 있댔어요? 분향단, 그게 금향로거든요. 왜 지금 지성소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을까요? 다시 한번 확인은 맞아요, 아니에요? 3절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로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산 언약궤가 있고, 마치 지성소 안에 금향로가 있는 것처럼 히브리서 기자가 묘사를 합니다. 자, 이거는 왜 그러냐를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 성소와 지성소가 구분되는데 성소 기구 가운데 지성소와 관계된 기구는 금향로입니다. 자, 왜 금향로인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몇 절에? 7절 한번 보세요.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그랬죠. 이거 제가 지난번 출애굽기 할 때 설명을 드렸어요. 수요일 날에 1차적으로는 수요일에 오신 분이 들었고, 2차적으로는 그분들이 다 잊어버릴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대제사장이 1년 한 번 있는 대속죄일에 둘째 휘장 제치고 지성소 들어간다 그랬죠. 그건 다 알죠? 몇 번 들어갈까요? 예? 자, 요게 이제 헷갈리죠. 레위기 16장에 보게 되면은요, 16장에 보게 되어지면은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몇 번, 몇 차례 들어가는지가 나와. 세 차례 들어가요. 세 차례. 그 레위기 16장 12절에서 14절을 보게 되어지면 먼저 금향로를 가지고 들어가요. 네, 유대 전승에 의하면 바로 못 들어가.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옆걸음치고 들어가서 이 금향로 그 안에 있는 향을 피우면은 여기에 연기를 피워서 그 안을 보지 못하게 먼저 만들어요. 무슨 말 아시겠습니까? 대제사장이 이 금향로를 가지고 지성소 들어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금향로가 마치 지성소에 있는 것처럼 히브리서 기자가 묘사를 하고 있지만 실제 늘 매일매일 있는 장소는 바로 그 휘장 바로 앞에, 지성소 바로 앞에 금향로가 있어요. 이렇게 1차로 향로를 가지고 들어가서 연기를 피워서 그 안을 볼 수 없도록 만들어요. 그 다음에 저 바깥에서 제사장들이 뭘 하고 있냐면 숫송아지를 잡아요. 잡고 있어요. 그러면 그 숫송아지 피를 다시 나와서 가지고 가요. 그 가지고 두 번째 지성소에 들어가서 거기에 속죄소 동쪽과 그 아래 뿌린다 그랬어요. 7번 이렇게 뿌린다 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 레위기 16장에 보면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대제사장, 그 당시 아론이죠. 아론과 자기 가족들을 위한 속죄제예요. 아시겠습니까? 그 숫송아지 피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가서 피를 뿌려요. 자, 다시 나와요. 레위기 16장에 보면 여러분 이 기가 날 거예요. 염소 두 마리 잡는 거 기억나요? 염소를 잡아요. 두 마리 잡아가지고 제비를 한 마리 뽑아, 제비를 뽑아요. 한 마리는 거기서 죽이고 이 한 마리는 무인지경의 광야로 사람을 시켜서 짜주 멀리 보낸다고 했죠. 기억나요, 그거? 예.
기억나셔야 돼요. 그렇게 보냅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염소 한 마리 있지 않습니까? 그거 잡아서 그 피를 취합니다. 이건 이스라엘 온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한 피예요. 요걸 가지고 세 번째 지성소에 들어가서 뿌리는 겁니다. 그게 레위기 16장 15절. 12절에 13절은 그 첫 번째 1출입, 14절은 2차 출입, 15절은 3차 출입. 그게 레위기 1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요게 7절에 1년에 한 번, 이걸 한 번이 어떻게 자세히 말하면 그 하루, 1년 하루에 들어간다. 그 말로 바꿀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자, 몇 번 들어가요, 대제사장이? 세 차례, 세 차례. 근데 유대 전승에는 네 차례 들어간다고 되어 있어요. 그 네 번째는 그 성경에는 없는 건데 유대 전승에 있어요. 네 번째는 왜 들어가느냐? 청소하기 위해서 들어간대요. 유대 전승에 내려오는 거고 성경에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뺍니다. 성경에는 몇 차례예요? 세 차례. 그래서 우리 늘 1년에 한 번, 한 번 하니까 한 번 들어가는 것으로 끝인 줄 아는데 실제는 세 차례 들어간다. 자, 다른 건 몰라도 1차는 가서 뭐 한다고요? 1차는 뭐 한다고요? 향로를 가지고 와서 연기를 피워서 안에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바깥에 나가서 또 2차는 뭐 가지고 와요? 무슨 피? 수송아지 피 가지고 와요. 누구를 위한? 아론과 그의 자손들을 위한 것. 또 나와서 이번에 무슨 피? 염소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는 이와 같은 것이 레위기 16장에 나타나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향로는 항상 향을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에 보면 이 세 가지 향이 있어요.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이 세 가지 향품의 재료를 가지고 이 향을 만들어요. 그러니 성소 안에 들어가면 언제나 이 향, 여기에서 나오는 향이 항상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우리는 죄악의 냄새가 진동하는 세상에 살기 때문에 늘 우리에게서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예수 그리스도 닮은 냄새의 향을 풍겨야 돼요. 이 땅의 진정한 향은 예수 그리스도시거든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제사장으로 정말 그분의 성품을 담고 그분의 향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우리를 가리켜서 그리스도를 아는 뭐라 그랬어요? 냄새래, 냄새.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또 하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표현도 있죠. 그 두 표현을 쓰고 있어요. 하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또 하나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우리가 이 세상에 진짜 향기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냄새를 소록소록 풍겨야 돼요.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도 여러분 그 삶의 자리에 가서 예수님 향내 풍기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게 우리가 해야 돼요. 4번, 그 다음에 네 번째 4절에 보면 지성소 안에 뭐가 있어요? 언약궤 있죠. 자, 물어보면 이 성막에서 가장 중요한 기구 뭘까요? 예, 언약궤, 법궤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것 때문에 이 성막이 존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언약궤는 굉장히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기구거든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 여기서 만난다는 말씀을 늘 하셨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다른 기구도 다 소중하지만 언약궤, 이거 함부로 다루면 죽어요. 하나님이 굉장히 엄격하게 다루도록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일종의 상자의 상자, 상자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 뚜껑이 아까 속죄소예요. 뚜껑이 속죄소인데 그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다고 오늘 여기 말씀했어요? 4절에 나오죠. 그 안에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 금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 돌판들 두 개겠죠. 그게 요게 들어있다라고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말합니다. 하나는 먹는 양식의 상징이고 하나는 지도권의 상징이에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또 하나는 삶의 지표를 나타내는 상징을 가진 하나님의 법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것들이 그 안에 들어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확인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뭐 이거 때로는 질문하는 사람이 있대요. 목사님, 히브리서 보니까 세 가지 들어있다는데 저 열왕기서나 구약을 보면은 그게 없던데요. 그게 광야에서는 있었지만 그게 시간이 감에 따라서 아마 사라졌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돌판만 들어있어요. 십계명 두 돌판만 들어있는 그런 경우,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5절에 속죄소, 언약궤를 덮는 덮개를 말하는데 그룹 형상 둘이 있대요. 자, 제가 과거에 설명한 거 들으셨습니까? 속죄소가 뚜껑이라 했어요. 거기에는 두 그룹이 양쪽에서 마주보고 있어요. 요거 한 그룹이고요, 요거 한 그룹입니다. 자, 손바닥이 얼굴이라 치면은 요렇게 있어요. 그럼과 동시에 숙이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두 그룹이 딱 마주 보면서 얼굴은 아래를 향해요. 뭘 봅니까? 그 밑에를 봐요. 밑에. 그죠? 요거는 설명 안 할래요. 왜? 여기 보니까 5절 끝에 보니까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저도 말 안 할래. 예? 하면 시간 가요. 여기 세 가지가 왜 이 바라보는 것과 그 세 가지가 의미하는 것들을 설명하면 요것만 해도 20분은 해야 돼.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저를 알고 말할 수 없노라 했으니까 저도 말할 수 없어요. 그냥 지나가고 다음 기회 있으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중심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는 겁니다. 장막 전체가 그렇거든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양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진정한 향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금향로는 향기뿐만 아니라 나중에 계시록에 보면은 성도들의 기도까지 말씀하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 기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거든요. 전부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다음 주까지 다 설명하면 원래 10절, 10절까지 다 하려 했는데 하면은 아마 반은 좋으실 것 같아서 제가 5절 딱 끊었어요. 또 그래야 저도 다음에 한 번 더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 뒤에 있는 내용들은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앞에 있는 성소에 있는 이 기구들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잖아요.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성막을 지을 때부터 1400년 후에 오실 분이에요. 1400년 후에 오실 분이지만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를 걷는 백성들에게 다 나타내고 보여주셨지만 저들이 뭘 못했어요? 깨닫질 못했죠. 지금도 깨닫질 못하니까 구약만 가지고 신약은 언급도 안 하고 취급도 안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한단 말이에요. 그게 불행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요. 감사하잖아요. 신약도 하나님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알고 보니 신구약의 주인공이시더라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금 이 광야 성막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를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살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수님의 그림자를 그림자로 깨닫지도 못하고 살아갔으니 얼마나 불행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삶의 자리나 삶의 여정에 예수께서 중심에 계셔야 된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를 위한 것은, 우리가 진짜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삶은 우리가 성공 여부를 말할 수 있어도 주님 없는 삶은 성공 여부 자체를 우리는 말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도 여러분이 살아가세요. 열심히 사는데 늘 주님 중심으로 사십시오. 늘 주님 중심으로. 그리고 그분의 향기를 여러분의 어느 행실을 통해서 나타내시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 닮은 사람만큼 좋은 그리스도인이 없을 겁니다. 모두 예수를 중심으로 사시고 예수 닮으시고 예수님처럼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한시도 잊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의식 쪽에 하나님 주님이 주 계시고 언제나 우리 행실 가운데 주님이 계시게 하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주님 중심으로 살고 예수님 닮아가고 예수님처럼 되기를 바라면서 늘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